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제가 오늘은 친구와 함께 도쿄로 여행을 가게 됐습니다.
윤지는 잘 될 거야. 윤지는 잘 될 거야.
자, 도쿄가 어디 있는지 찾아서 나리타 찾아서 확대해 주세요.
편집자는 시작부터 불길함이 엄습했다. 아, 조졌네 이거.
입국 심사, 아, 출국 심사 완료.
말을 일도 씨부리지 않는 윤지와 친구.
이제 짐 찾으러 왔습니다. 이제 앞자리 앉아서 너무 빨리 나왔어. 진짜로.
의미 없는 말이라도 해보는 윤지.
한글로 다 돼 있습니다. 와, 대한민국 파워. 한글로 다 돼 있네. 팔 분 뒤 출발. Let's go, man. <laughs> 아, 좋네.
뭐가?
이야, 이게 일본이 거리구만.
윤지는 숙소에 도착했다.
You can check in now, but you have to pay extra fee. Uh, one thousand yen.
일단 yes를 외치고 본다.
빠바바바바바. 자, 이틀 동안 우리의 보금자리다. 화장실. 물 잘 나오고. 자, 호텔 도착했고 이제 바로 밥 먹으러, 회전 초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숙소는 되게 사실 깨끗하고 좋았는데 한 가지 굳이 흠이 있다면 변기에 오줌을 누려고 열었는데 털이 하나 있었어. 한 가닥 털 데스까. 근데 우리 오늘 뭐 하기로 했지?
일단 밥 먹고
응, 응.
친구를 가이드쯤으로 생각하는 피해 윤지다.
이야, 역시 한글.
카운터, 테이블.
제호씨 이렇게 생겼고요.
스시집 천, 천장은 이렇게 생겼다.
일본에 이건 이거 뭐 간장
뭉지가 스미마센.
예. 아, 맞나 본데?
일본 여직원과의 소통에 꽤 기세등등한 모양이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윤지는 현재 다이어트 중인 건 둘째치고 진짜 그냥 먹기만 할 거냐.
아주 말없이 잘도 먹네 우리 윤지. 아주 말없이 잘도 먹네 우리 윤지.
말하는 걸 알아듣게 하면 돼.
친구와의 대화보단 스시 주문이 우선인 윤지다.
와규.
친구의 스시마저 탐내는 모습을 보고 편집자는 스시 장면을 날리기로 결정했다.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저 지금 너무 많이 먹었어. 술도 인당 하이볼까지 해가지고 두 잔씩 먹고 거의 피스로 치면은 우리 인당 스무 피스씩은 먹은 것 같은데 거의. 아, 지금 저기에 고양이 나온다고? 아, 쟤 보러 온 거야.
아, 여기 신주쿠 역이다. 아, 신주쿠 역이다, 여기.
끝이가. 고양이 받고 이제 가부키초
커피를 마시러 가게에 들어온 윤지와 친구.
커피 한잔 먹어보겠습니다.
순아.
개습니다. 목 따가울 정도 약간. 골든가를 밤에 가보면 되겠다.
이거 거의 바로 옆이다, 이거.
음, 음, 음.
그리고 먹자골목처럼 막 그런다, 이거지.
일본에 도착해서야 이박 삼일 도쿄 여행 계획을 세웠다.
자, 저희는 이제 커피를, 커피를 한잔 마시고 이제 인디 밴드라고 해야 되나? 그런 인디씬의 공연을 한번 보러 가볼까 합니다. 네, 라이브 공연을 보러 왔습니다. 아, 난 이런데 너무 오랜만에 가봐가지고. 근데 여기는 레슬링?
이분, 이분은 사실은 뭐 어떤 음악을 하시는지 굉장히 궁금하네.
아니야, 이거 음악 하는 사람들이 아닌 것 같은데.
아씨, 잘못 왔네.
오늘의 마지막 사무라이 재즈 카페. 나는 유튜브가 좀 뽑아야 되니까 사무라이가 재즈하고 있으면 좀 약간 신기할 것 같아요.
응. <laughs> 그러면 대박이지.
머리 약간 이렇게 그 하셔가지고 아!
그런 대박이지.
하! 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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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으면 좀 어.
그러면 대박이지. 그런 데가 좀 나와야 되는데, 맞지?
그렇게 윤지는 맥주 마시는 장면만 찍어왔다.
와, 이런 얼굴 찍는 거 처음인데. 해장하러 가야지, 해장. 저희는 이제 준비하고 나와서 라멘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 웨이팅 있다고? Oh my god, oh my god. 사람이 벌써 이렇게 많습니다. 지금 시간이 그렇게 늦지 않았는데, 예. 미슐랭에 선정된 맛집이랍니다. 어지간하면 원래 저 웨이팅 절대 안 하는데 미슐랭이라 하니.
무언가 고민에 빠진 윤지.
뭐 라멘집은 많아요.
참을성이라곤 일도 없다.
다른 데서 먹으면 되겠고. 그럼 이제 스테이크집 한번 가서 먹어봅시다.
이젠 갑자기 스테이크를 먹겠단다.
이키나리 스테이크. 아저씨가 약간 술래잡기.
가보자. 지금 요새 그 추성훈 스테이크집 정말 도쿄에서 핫한데 줄을 엄청 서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너무 맛있으면은 대안으로
유행과 트렌드는 개나 줘버린 윤지.
아니나 다를까 말없이 또 먹기만 했다.
백오십 그램 시켰는데 다 먹었습니다. 어, 방금 검색해보고 알았는데, 그러니까 이키나리 스테이크라는 데입니다. 근데 체인이네요.
다른 나라에도 있는 스테이크를 먹어본 윤지였다.
립아이랑 이제 안심 백오십, 백오십 그램씩 시키고 이제 밥이랑 이런 거 세트 메뉴로, 그리고 커리 소스 꼭 추가해야 되고, 그리고 솔직히 성인 남자한테 백오십 그램은 조금 작습니다. 저희는 이제 근처에 있는 공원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신주쿠 공원. 이건 뭐 안 되지. Mother and Child's Forest 여기다.
우리는 엄마랑 안 왔으니까.
아이고, 여기 예쁘다. 이 view가 되게 신기하지 않나 지금?
도심 속 공원이 예쁘게 자리 잡고 있다.
와, 그거 아나? 윤씨는 잉어 먹으면 안 된다. 잉어가 우리 시조를 살려줬어. 잉어 배에서 태어났다라는 전설을 가진 위인도 있고, 윤관장군이라고. 그래서 원래 윤씨는 잉어를 먹으면 안 돼요.
여기 안에 유명한 나무가 몇 개가 있는데.
응, 그래서 적혀져 있네. 대, 대오, 데오달세. 뭐고 이거? 오리 날다. 엄마는 날 수 없다. 엄마에게 혼났죠. 어, 오리는 날 수 없다. 엄마에게 혼났대. 오리는 원래 못 날지.
아, 맞네.
당최 대화의 흐름을 파악할 수가 없다.
또 스타벅스.
갑자기 등장한 일본 아이.
안녕. 바이바이.
인사하자마자 작별을 고했다.
왜 시부야 합니까?
시부야 초입.
아, 야, 나 대학교 축제 말고 이렇게 사람 많은 거 길에서 처음 본 것 같은데. 여기 저 강아지 보러 왔거든요, 우리.
고양이에 이어 강아지를 보러 온 윤지.
강아지 이름이 하치거든, 하치.
하치. 요렇게.
실제는 요, 요렇게 생겼었었어.
응.
실제는 본인 강아지 주인이 원래 대학교 교수였는데 맨날 이, 여기 전철을 타고 출퇴근했었대.
응.
이 강아지가 주인이 출근할 때 여기 전철까지 같이 나오고 퇴근할 때 여기 와가지고 주인이랑 같이 집에 오고 그러니까 그렇게 항상 했었대.
응. 어, 어.
근데 주인이 뇌출혈로 사망을 한 거야. 그 강아지가 여기서 구 년에 걸쳐 매, 매일 데려왔단다.
주인을 데리러 왔어.
죽은 뒤에도. 그러다가 일본 전국에서 불변하는 충의의 상징이 되어서 기념비적인 장소로 그렇게.
아,
그렇게 윤지는 하치와 기다림을 잠시 함께했다.
그 원래 가려고 했던 규카츠 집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저희 다른 데로 왔습니다. 그냥 보이는 데 들어왔는데 시간이 많았으면 기다렸을 텐데 줄 너무 길어가지고.
줄공포증이 있나 보다.
아까 거기는 약간 어리, 어린이들의 맛집이라면 여긴 약간 좀 어른들의 맛집 감성이네요. 과연 성현이의 맛집 지도에
곧바로 들려오는 어린이의 소리.
이 인 세트. 이게 아까 칠천이백 엔이었다, 그죠? 칠백.
칠만 원 돈.
이게 시소 라이스라고 해서 깻잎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어.
역시나 맛있게 먹기만 한 윤지였다.
한국에도 진짜 돈가스 맛있는 집 많이 찾아가봤는데 아, 여기는 좀 약간 넘사다. 카츠키치 시부야점인데 카츠키치 시부야점.
본의 아니게 자꾸 맛집을 찾아내는 윤지.
저희는 도쿄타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쿄타워 불 빠방하게 들어왔어. 근데 도쿄타워 올라가는 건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도쿄타워 보러 간 도쿄타워 올라가면 도쿄타워가 안 보이잖아.
아이.
와, 지금 바로 올라갈 수 있대?
Thank you. Uh, next time is seven fifteen.
Oh, we cannot just go ourselves?
Uh, yes.
영어 잘하는 친구 덕에 타워에 올라가게 되었다.
ました。メインデッキにかいに到着でございます。
음, 냄새 좋다. 이야, 왜 이렇게 운동 완료. 더 높이 올라가보고 싶긴 한데, 아, 아깝네.
국적 상관없이 애들은 겁이 없다.
근데 정말 다 커플이다.
커플로 오해받기 전에 나온 윤지와 친구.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마지막으로 커플 아이스크림을 시켜 먹었다.
아우, 이겨. 맛있다. 자, 이제 오늘 여행의 마지막을, 대미를 장식할 긴자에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 줄 서 있다. 그건 뭐지?
주신 상 가볼까?
나는 절대 서지 않지. 그래, 우리 뭐, 어, 뭐 되게 오래 있을 거 아니니까. 어!
결국 호객행위에 이끌려 들어간 윤지와 친구. 놀랄 필요 없다. 카메라 세팅하다 녹화 중지해버린 것뿐이었다.
혼자 식사를 마치고 이제 숙소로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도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자는 갑작스러운 전개에 당혹함을 감추지 못했다.
윤지는 잘 될 거야. 윤지는 잘 될 거야. 윤지는 잘 될 거야. 윤지는 잘 될 거야.